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아침입니다. 12월 18일 목요일이네요. 매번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한 가수에게 도대체 무대를 어떻게 준비하느냐라고 물었더니 의외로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80%만 준비하고요. 20%는 비워둡니다. 나머지는 무대 위에서 채우기도 하고 때로는 채우지 못한 채로 끝나기도 해요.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게 있거든요. 그래요. 처음부터 100을 다 채우겠다고 마음먹으면 끝까지 가는 일이 생각보다 쉽지 않겠죠. 힘이 빠지고 어느 순간 멈춰서게 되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완벽을 목표로 한 것이 오히려 우리를 더 쉽게 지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공백은 비어있는 것을 말하지만 여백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여백은 결핍이 아니라 그림의 일부이고 그림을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80%만 했다고 해서 부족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정도면 충분히 잘한 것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남겨둔 20%의 여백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공간이고 내일을 향해 다시 걸어갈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 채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주님 앞에 서는 것이고요. 주님의 은혜로 다음 무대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 맡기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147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네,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의 5편의 시는 시작과 끝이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바로 앞에 있었던 시편 146편을 떠올려 보시면 거기에는 개인적인 그 고백이 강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주를 높입니다. 나의 생전에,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인 시편 147편부터 150편까지를 잘 보시면 이 공동체적인 감사 예배시의 성격이 훨씬 강합니다. 1절을 보실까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우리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은 따로 표제어가 없기 때문에 누가 언제 기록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2절의 말씀을 보면서 유추할 수 있는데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또 13절에 보면 그가 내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라는 표현을 보면 이것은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이후 나라가 안정된 시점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돌아보며 드렸던 찬송으로 보입니다. 성전 재건과 성벽 재건의 역사는 우리가 어디서 살펴볼 수 있죠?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성전 건축을 시작했지만 이 반대자들의 방해로 무려 16년 동안 그 공사를 중단해야만 했었고 재개 후에 4년에 걸쳐서 그것을 완공했습니다. 그 후 약 72년이 지나 느헤미야의 주도로 성벽이 52일 만에 재건됩니다. 그 과정 역시 여러 방해와 위협의 연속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을 지나 나라가 안정된 후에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절 다시 보시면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는 명령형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할렐루야 찬양의 이유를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선하기 때문이고, 둘째는 아름답기 때문이고, 셋째는 마땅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 유익하고 우리 삶을 아름답게 만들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삶의 태도다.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2절 3절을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자, 느헤미야서를 보면 성벽 재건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백성들은 한 손에는 연장을 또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경계하면서 옷도 벗지 않은 채 성벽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단지 그 조각난 성벽만 맞추시는 분이 아닙니다. 상심한 자라는 말의 문자적인 뜻은 마음이 깨어져 조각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찢어지고 부서진 우리의 마음, 조각나 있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하나 맞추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조각난 우리의 인생도 맞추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4절 5절을 보시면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그런 말씀이죠. 우리 빛소금의 주일 예배 때마다 임내 찬양으로 부르는 곡입니다. 비준비하시니라는 찬양인데요. 바로 여기 시편 147편에서 나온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그 별들의 숫자를 아시고 이름까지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도 부르십니다. 그냥 무더기로 땡처리로 부르지 않으시고 각각 개인적으로 부르십니다. 이게 정말 감동적인 부분이에요. 우리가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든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든 가만히 돌이켜보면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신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 각 개개인을 놓고 보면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기적에 가까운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감사고 감격인 것이죠. 6절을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자기의 인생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사람은 절대 교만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은 내가 잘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스스로를 자랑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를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자, 15절 말씀해 보시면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또 16, 17절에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자, 여기 나오는 단어들이 있죠. 눈, 서리, 우박. 뭐가 떠오릅니까? 다 겨울 혹은 추위와 관련된 이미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으로 그것들을 녹여버리십니다. 특별히 18절에 보시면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 즉 물이 흐르는도다. 우리 인생이 어떻습니까? 때로 눈, 서리, 우박과도 같은 그런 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 모든 차가움을 녹이기에 충분히 따뜻합니다. 말씀이 없는 인생은 춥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있는 인생은 언제나 따뜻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율례와 규례, 곧 말씀을 맡기셨고 그 말씀이 흐르고 흘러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온 것입니다. 말씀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가 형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특별히 붙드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표지가 바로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백성은 열방을 향해 제사장 나라로 살아갈 사명도 함께 받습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받은 주의 백성답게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조건이 아니라 그 인자하심을 바라면서 우리 하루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일용할 찬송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흩어지고 찢어진 우리의 마음과 인생을 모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수많은 사람 가운데서 우리의 이름을 친히 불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겨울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따뜻하게 하신 주님, 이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귀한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